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삼성SDI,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POSCO홀딩스, LG화학 다섯 종목 차트만 간단히 보겠습니다. 제가 2차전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한번 차트만 볼게요. 일목균형표랑 캔들 차트만 보겠습니다. 삼성SDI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하락하고 있고 그 아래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그 아래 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도 보면 주가 아래에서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락세입니다. 하락세고 아직 뭐 반등의 기미는 없습니다. 캔들 차트 볼게요. 삼성SDI 캔들 차트 월봉 보면 5주선이 하락하고 있, 까만색인데 5주선 하락하고 있고 그 아래 캔들이 있어요. 그래서 월봉상 하락세입니다. 주봉상은 20주선이 중요하죠. 빨간색이 20주선인데 20주선이 하락하다가 좀 완만해졌는데 다시 한번 또 가속이 붙었어요. 5주선도 지금 20주선 아래에서 하락하고 캔들도 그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주봉상도 하락세고, 그리고 뭐 캔들 차트 일봉상도 지금 61선, 21선, 5일선 그냥 월주일 다 하락세입니다. 하락의 원인이 뭐냐? 이겁니다. 그냥 외국인이 줄기차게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팔고 있고, 이 외국인들이 파는 걸 멈추지 않는 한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볼게요. SK이노베이션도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역배열되어 있긴 해요. 근데 하락세가 아주 세진 않아요. 지금 한번 반등을 크게 줘가지고 저점은 이탈하긴 했는데 하락세는 세지 않습니다. 지금도 후행스팬 보면 바닥 잡고 한번 반등을 줬어요. 반등 줘서 살짝 멈춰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상승세인 건 아닙니다. 상승세는 아니고, SK이노베이션 보면 까만색이 5월선인데 5월선 아래 캔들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락세고, 주봉도 20주선, 5주선 이렇게 역배열되어 있고 아래 캔들이 있어서 하락세고, 일봉상도 61선 하락, 21선 하락, 5일선 하락, 캔들 아래에 있습니다. 이제 지금 저번에 만든 장대 음봉에서 약간 반등한 상태에서 멈춰 있긴 해요. 근데 이게 반등을 한번 크게 줘가지고 좀 멈춰 있는 거지 사실상 뭐 하락세입니다. 그럼 왜 이게 하락세냐? 보시면 이것도 외국인이 삼성 SDI만큼 아니더라도 팔고 있잖아요. 세력이 팔고 있으니까 하락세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되어 있고 캔들도 아래에 있어서 하락세입니다. 하락세인데 얼핏 보기에는 뭐 횡보하는 것처럼 보이, 그래 하락세예요. 이게 하락세라고 봐야 되고, 이평선이 다 역배열되어 있어요. 까만색이 5월선입니다. 5월선 아래에 캔들이 있어요. 뭐 하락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락은 하고 있는 겁니다. 주봉도 20주선, 5주선 하락, 그 아래 캔들 하락. 일봉상도 파란색이 61선, 빨간색이 21선, 그 다음에 까만색이 5일선, 캔들 전부 다 역배열되어 있고 하락세입니다. 아직은 그럼 왜 이게 하락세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외국인이 엄청 팔고 있어요. 기관도 뭐 별로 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세인 거죠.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그렇습니다. 외국인이 사주면 오르고 외국인이 팔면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하면 돼요. 외국인 살 때 사고 팔 때 팔고. 포스코홀딩스가 마찬가지예요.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캔들, 이게 역배열되어 있는 거예요. 뭐 물론 후행스팬이 보면 반등했다가, 아니, 깊게 하락했다가 반등 줬지만 재차 또 이게 긴 음봉이 지금 절반도 회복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하락세다. 포스코홀딩스도 5주선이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그 아래 캔들이 있어서 여전히 월봉상 하락세 못 면하고 있고, 주봉상도 20주선, 5주선 캔들, 이렇게 캔들이 조금 하락이 가속화되는 모습이에요. 200주선을 하향 이탈해버렸네요. 그래서 이번에 음봉이 좀 세게 떨어지긴 했네요. 61선, 파란색이 61선, 빨간색이 21선, 까만색이 5일선 하락세입니다. 그럼 이거는 왜 하락이냐? 이것도 뭐 외국인이 별로 사고 있지 않아요. 개인도 별로 안 사. 아무튼 하락세에 붙어 있다. 이게 포스코홀딩스는 과거에 외국인이 고점에서 엄청나게 때린 종목이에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엄청나게 때린 종목이라 그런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LG화학 볼게요. LG화학도 포스코홀딩스랑 비슷해요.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캔들 이렇게 역배열되어 있고 하락세고, 약간 뭐 저점 치고 이제 반등한 다음에 재차 하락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큰 음봉을 극복 못하고 하락세다. 월봉상 비슷합니다. 모든 2차전지 주식들이 지금 월봉상 5월선이 하락한 지 오래됐어요. 그 아래 캔들이 있는 것도 오래됐고, 지금 1년 이상 하락하고 있는 거예요. 1년.
주봉을 보면 20주선, 빨간색이 20주선이죠. 검정색 5주선, 그 밑에 캔들. 여전히 역배열돼서 하락이고, 일봉도 마찬가지죠. 파란색 61선, 빨간색 21선, 검정색 5일선 캔들. 이 거래도 좀 세게 나오고 있네요. 하락세고. 그러면 이 주식이 또 왜 하락세냐? 이거는 외국인이 대놓고 팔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기관도 팔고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삼성 SDI부터 보면 외국인 매도세가 거세잖아요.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매도세가 거셉니다. 그리고 SK 이노베이션도 주봉으로 보니까 아직도 매도세가 거세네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도 매도세가 거세고, 이게 처음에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POSCO홀딩스는 그렇지 않아요. POSCO홀딩스는 별로 매도하는 것 같지 않은데 실제로는 진작에 여기서 다 매도를 때려놨기 때문에 매도를 때려놓고 그냥 가격만 하락시키니라고 지금 떨어뜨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실 여기서 엄청나게 팔았는데 이거를 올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럼 자기들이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판 가격 이하로 가격을 떨어뜨리려고 애를 쓸 겁니다. 그게 주식의 속성이잖아요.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파는 거. 근데 고가에 팔아먹었으니까 이걸 저가로 만들어야 자기들이 이긴 거죠. 올라가 버리면 외국인이 세되는 거잖아요. LG화학도 무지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주식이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주식은 진짜 간단한 게 외국인이 사주면 오르고 외국인이 팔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눈치를 잘 봐가지고 외국인이 사주는 종목, 그런 종목 위주로 하면 됩니다. 근데 뭐 간혹 뒤통수를 때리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 거래소에 있는 2차전지 주요 5종목 모두 외국인들이 집중 포화를 퍼붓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